저희가 주제를 옮겨보기 전에 마지막으로 혹시 제도적이나 아니면 규제적으로 조금 더 건의사항 있으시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심리 이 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서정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앞서 많은 분들이 뭐 무자본 엠 앤 에이 인수나 아니면 아이피를 통한 뭐 계좌 적출, 뭐 에이아이 이런 신기술들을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저는 좀 기본으로 돌아가서 기본적인 불공정 거래 유형 중에 하나의 내부자 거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네, 저는 이제 심리 실무를 지금 몇 년째 계속 하고 있는데 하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법 규제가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오늘 그 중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정보 공개 시점 관련된 문제입니다.
아, 예.
이제 정보 공개 시점 전에 매매를 했냐 후에 매매를 했냐에 따라 내부자의 미공개 중요 정보 이용 여부가 달라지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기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거 관련해서 자본시장법 시행령에서 그 기준을 마련해 두고 있는데 그 기준을 보면 뭐 공시, 일간신문, 지상파 방송, 연합뉴스 보도 이렇게 좀 명시가 되어 있는데 인터넷 매체가 아직은 포함이 안 되어 있습니다.
음.
지금 근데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어떤 온라인 뉴스를 통 이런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정보를 얻고 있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이 관련 법망이 좀 더 정비가 된다면 좀 더 저희가 촘촘하고 정확한 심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정보 공개 시점의 기준이 되는 매체를 현실에 맞춰야 되겠다.
네, 맞습니다.
그거 뭐 너무 당연한 얘기 같네요. 네. 근데 안 되고 있다, 그 말이죠.
뭐 대통령님께서 해주시면 좀 더 발전되면 그
네. <laughs> 바로 처리하도록 하시죠. 네. <laughs> 그 뭐 해당 부서에 아마 관련 규정을 고치는 거고 입법, 입법상은 아닌 것 같아요. 시행이요. 네, 그럼 바로 고치도록 하시죠. 구체적으로 어떤 게 필요한지는 나중에 좀 메모를 해주시면 신속한 업무 처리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또 자유롭게 뭐, 예, 말씀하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자유롭게 주제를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금년 사월에 다시 공매도가 재개되었습니다. 관련해서 또 업무가 저희가 또 새로 추가가 되었는데요. 그쪽 이야기 들어볼까 합니다. 네, 공매도 부서에서 혹시 말씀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대통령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좀 서서 해도 <laughs>
아, 그러세요. <laughs>
어, 저희 어, 일단 만나 뵙게 되어 너무 영광이고 저는 지금 공매도 특별감리부에서 근무 중인 김지수 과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엔에스디에스는 지금 이제 시장에 존재하는 공매도에 대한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 도입한 불법 공매도 탐지 시스템입니다. 저희는 지금 투자자의 잔고 정보 그리고 이제 매매 정보를 결합을 해서 불법 공매도를 적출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근데 적출 결과에 대해서 일부는 저희가 직접 제재를 하지만 일부는 이제 해당 내용을 금감원에 통보를 하고 금감원에서 증선위 의결을 통해서 최종 제재가 결정됩니다. 그런데 이 엔에스디에스 적출에서 최종 제재 결정까지 조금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는 바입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 제도가 도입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발견할 수 있는 절차적 비효율성들을 미리 점검을 해서 좀 개선해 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의 개인 투자자들 불만사항 일, 이 번이 공매도 문제죠. 이제 공매도 하도 이 공매도 문제가 많다 보니까 아예 폐지하자 이런 얘기인데 폐지할 수는 없고 어쨌든 이것도 전 세계에서 다 하고 있는 제도고 우리가 얘기하는 대로 뭐 엠에스시아이 가입하려면 이걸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또 필요한 제도이기도 하죠. 이걸 악용하니까 문제죠. 음, 개인 투자자에 비해서 기관 투자자들은 뭐 기간이나 규모나 담보나 이런 데서 엄청난 차이가 있으니까 억울하게 생각되는데 문제는 이게 규정을 어기고 불법으로 심지어 공매도 물량 없이 매도하는 그런 거의 사기 행위까지 있다는 거잖아요. 어쨌든 말씀하신 것 중에 제재가 너무 늦다. 더하기 아마도 수위가 너무 낮다. 하나마나하다. 그런 거죠?
아,
제재 수위 문제는 없어요?
어,
제재하면 제대로 막 엄정하게 합니까?
어, 그 부분은 이제 증선위에서 네.
말하기 어려워요? 아, 그리고 상급기관이라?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 그게 뭐 상급기관이에요. 역할을 달리하는 다른 분, 다른 기관일 뿐이지. 그냥 말씀하세요. 수위가 너무 낮아서 하나마나 그 물처분이다. 그런 거죠? 그 얘기를 차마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예. 그래서 그 얘기를 제가 미리 했습니다. 아까. 일단 시기는 뭐 가능하면 이게 아까 우리 누가 우리 실장님 유덕현 경제수석이 예. 실장이 다 챙기긴 어려울 텐데. 예. 어, 이거 어쨌든 최대한 처분 시기가 너무 늦다는 문제도 좀 신속하게 할 수 있는 방법 하나하고, 두 번째는 이게 아마 제대로 판단을 하고 증권선물위원회인가요? 어, 거기서 하는, 할 수밖에 없는 건가요? 아, 그래요? <laughs> 그거 좀 잘하시지 그러셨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